완벽하게 하려는 마음은 처음부터 내가 실패하고 넘어지는 과정을 견디지 못하게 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가 수련을 통해 느낀 생각을 공유해 보려 합니다. 저는 현재 요가 강사로 사 년째 활동 중인 초보 요가 강사인데요. 요가 강사를 하면서 고민 중 하나가 요가 자세를 완벽하게 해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요가 강사라면 모든 동작을 무리 없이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잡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실제로 요가 수업이나 수련을 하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만큼 동작이 안 나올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은 그 동작을 못한 저에게 화가 나요. 잘 하고 싶고 완벽하게 하고 싶은 마음과 실제로 제가 해낸 동작을 비교했을 때 차이가 너무 컸던 거죠. 요가 수련을 조금씩 하고 명상을 조금씩 하면서 알게 된 것, 알아차리게 된 거는 잘 하려는 그 마음이 결국 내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쩌면 모든 걸 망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잘 하고 싶고 잘 하려는 그 동기는 좋은데 그 동기가 결과를 만드는 것에 집착하게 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가 자세나 또는 더 나아가서 어떤 일을 잘하게 된다는 건 내가 잘 하려고 하는 그 마음보다 내가 그 일이나 자세를 잘 하기 위해 투자하는 노력, 거기에 들어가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보다 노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굳이 잘하고 완벽한 결과를 만들려고 하지 않아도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거죠. 잘 하려는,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은 처음부터 내가 실패하고 넘어지는 과정을 견디지 못하게 하는 것 같아요. 요가 수련을 통해서 안 되는 동작들을 계속하게 되면 내 몸 근육의 느낌들, 내 관절 하나하나의 느낌들을 느끼며 균형을 맞춰나가는 느낌을 알게 돼요. 그리고 내가 그 동작을 잘하려는 마음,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 욕심과는 상관없이 동작을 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실 때 잘하려는 마음을 버리는 건 힘들잖아요. 내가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면서 잘하려는 그 마음을 조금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 건 결국 내 몸과 마음 건강에 참 좋은 것 같아요. 현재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시면서 조금만 더 나를 너그럽게 바라본다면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도 조금은 내려놓아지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 볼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